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현대로템을 안내 커버를 좀 해드릴 텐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제 무료방에도 안내를 드렸던 기업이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어요. 현대로템은 제가 이제 경제방송에서 공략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11월 15일 방송으로 나와 있죠. 11월 15일에 제가 2차 재안내를 드렸던 날이었습니다. 이때 이날 경제방송 출연하면서 공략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11월 15일 이후에도 지금 이제 더 올라갔죠. 당시 방송을 한 게 11월 15일 이후에도 21% 돼 있는데 이전에 방송 한 이때쯤에 했을 거예요. 11월 15일이 한 이날이죠. 이날에서 저점 여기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한 23%, 24% 정도 올라간 상태인 건데, 자, 우리 공략주를 이 내용도 보시면은 10월 31일에 현대로템 안내 드렸습니다. 당시에 말씀드렸을 때 체크를 해보면 3분기 실적 체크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대폭 완화가 됐다. 자, 철도 방산 플랜트 부분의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철도 부분, 철도 차량 제작 사업으로 적자를 우려했으나 레일 부분 매출이 1조 3,849억 원 수준으로 전년 대비해서 15% 정도 증가된 수준이었다. 자, 에코플랜트 부분도 매출도 2,450억 원으로 9% 증가됐다. 자, 그렇지만은 방산 부분이 6,158억 원 수준으로 4% 실적이 줄어들었다. 그런데 K2 흑표 전차 수출 계약을 맺으면서 디펜스 솔루션 수출 잔고가 6조 900억 원으로 크게 증가됐다. 향후 매출 성장성, 수익성 개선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들이다 라고 당시 10월 31일에 안내드렸던 겁니다. 자, 폴란드 K2 전차가 4.5조 원으로 대한 매출 인식이 4분기부터 진행된다라고 했죠. 4.5조 원의 초도 물량이 있습니다. 초도 물량이 4분기부터 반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8월 계약 이후에 불과 두 달 만에 출고 시기, 초도 물량 출고 시기 있었습니다. 연말 10%의 선수금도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4분기 실적에 반영될 수 있는, 이게 우리 보면은 철도 부분, 철도 방산 플랜트. 자, 오히려 방산이 매출 좀 잘 나오지 않을까. 근데 초도 물량을 좀 2개월, 2개월 만에 출고 시기 있었기 때문에 근데 매출 인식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방산 부분에 예상보다는 조금 4% 정도 부족한 실적들이 좀 나오긴 했었는데, 우리가 정말 우려를 했던 것들은 철도 부분이었거든요. 철도 부분 뭐 단합 얘기들도 있고, 뭐 가격 입찰 제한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점유율 뭐 그런 얘기들도 좀 불확실성도 있었고, 사업에 대한 부분들 적자가 좀 나지 않을까 우려를 했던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철도 사업부가 좀 안 좋을 거다라고 우려를 했던 상황들이었는데, 다행으로 전년 대비해서 15% 증가되는 양호한 실적들을 당시에는 또 기록을 해줬다라는 것들.
자, 그리고 이제 11월 15일에 또 재안내 드리긴 했습니다. 당시의 내용들 보면은 폴란드향 매출만 연 1조가량으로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날 이제 11월 15일 이후에 재공략 종목이기도 한데, 이때 11월 15일에 방송 공략주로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공략주로 안내를 드리고 난 다음에 10월 31일 한 이때쯤이죠. 31일 여기서부터 이까지 지금 이때 매수를 하고 가지고 계셨다면은 거의 30%가량 육박하는 그런 수익률을 좀 기록을 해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지금 이제 3분기 실적이 양호하게 잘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도 소폭 당기순이익도 대폭 증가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4분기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방산 부분의 초도 물량, 그리고 향후 장기적으로 폴란드향 수주 매출 인식들. 일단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 네옴시티 사우디 방한이 있은 이후로 네옴시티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 현대로템만 딱 따로 본다면 현대로템, 자, 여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게 현대차 그룹 계열사 현대로템이 사우디 투자부하고 철도 사업인 거죠. 철도 사업 네옴 철도 협력 MOU를 체결했다. 이건 약간 구속력은 없고 수주가 본계약으로 이어진 건 아니지만 MOU로 양해 가서 서로 이제 협력하자라는 그런 약속을 받은 겁니다. 약속의 구속력은 없는 거지만, 자, 네옴시티 내 245km 달하는 철도에 투입될 고속철 480량, 메트로 전철 160량, 전기기관차 120량을 공급한다는 내용이다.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면은 최대 수주액이 고속철은 2조, 전동차는 480억 원, 기관차는 650억 원, 총 3조 6,300억 원에 달할 전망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은 완전히 수주로 이어진 상황들은 아니지만 여기에 대한 사우디와의 본계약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충분한 상황들입니다. 자, 그리고 철도 사업이 의외로 방산과 함께 쌍벽으로 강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전차 도입을 놓고 노르웨이 군 내부에서 파열음이 있다라는 소식들은 조금 우려감이 있습니다. 자, 노르웨이 이게 이 사전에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폴란드에 이어가지고 우리 폴란드 K2 전차 수출을 했잖아요. 하고 있잖아요. 그냥 노르웨이에서도 현대로템 K2 전차 수출이 임박했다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본계약이 있었던 상황들은 아니고 기대감들이 서서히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연말까지 노후 전차를 대체할 차기 전차를 선정을 한다. 17억 달러 규모의 사업으로 현대로템의 K2 전차와 독일 KMW 레오파트 전차가 수주 경쟁을 펼치고 있다. 이르면 2025년까지 육군 배치를 목표로 한다. 자, 지금 이런 상태에서 노르웨이에서도 입찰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들인데 내부에서 좀 파열음이 있다, 쉽지는 않겠다라고 내용들이 나온 겁니다. 11월 28일에 나온 기사예요.
일단은 구매 프로그램 예정대로 진행을 할 거고 성향에 따라서 좀 입장이 좀 갈리고 있다라는 것들. 다만 노르웨이의 K2 전차를 완전히 확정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방산도 그렇고 철도도 그렇고 쌍벽으로 이 두 사업부가 좋아진다라는 것들 기대를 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철도 쪽에 좀 계속 이제 호재가 있는 것들은 8,500억 원 체코 프라하 트램 사업을 출사표를 냈다라는 것들, 내년 4분기에 발표를 한다라는 것들이니까 조금 연기가 됐다. 좀 기간은 있다. 그리고 방산철도 good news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자, 노르웨이 계약 따라서 비중을 늘릴 거고, 네옴의 2조 5천억 원 철도 공급까지 재료가 대기되어 있고, 4분기 실적부터 폴란드의 이 수주에 대한 실적을 반영을 시킨다라는 것들. 자, 차세대 수소기관차도 함께 개발할 예정이다. 이런 내용들 충분히 호재가 많은 상태잖아요. 자, 현대로템 3.3조 캐나다 토론토 지하철 산업에 입찰했다. 자, 이런 상태다 보니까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서는 방산뿐만 아니라 철도 같은 경우에서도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연속해서 반영이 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조금 우려감들이 있는 상황들이라는 게 3만원 부분들 있죠. 자, 이전에 32,850원까지 조정, 크게 슈팅이 나왔다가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에서 제가 평균 단가가 만약에 여기입니다. 평균 단가가 여기에요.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이후에 조정을 받을 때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평균 단가가 28,000원 수준이 될 겁니다. 자, 전고점까지 물량이 왔다라면 거래량들이 좀 밀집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거래량들이 터져주면서 뚫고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죠. 뚫고 뚫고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죠. 뚫고. 이 매물 소화 이 과정에서 어떻게 매물 소화를 거치느냐에 따라서 조정을 받고 28,000원 수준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이게 21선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자, 21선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21선 올라오는 것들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느냐, 다시 뚫어줄 것이냐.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쌍봉을 만들면서 여기 28,000원 이탈을 해버리면은 다시 현재 이 부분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서 가격이 영향을 미칠 만한 상단의 저항 부분들이 여기고, 그 다음에 지지 구간들이 28,000원 수준인 거고, 그 다음이 24,000원 수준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지 여부에 따라서 이 가격들 우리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항 여부에 따라서, 강도에 따라서, 거래량들에 따라서 돌파를 하느냐 이탈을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봤을 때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성장을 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우리가 주가가 지금 PER이 50배 수준에 육박해 있어요. PER이 50배 수준들인데 우리가 EPS를 봤을 때 800원, 이번 연도는 826원 정도를 예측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31,000원 수준이라고 했을 때, 자, 800원에 대입을 해보면은 PER이 50배가 아니라 50배는 이전에 600원 EPS, 1주당 단가가 600원일 때 50배를 측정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 올해 예측 전망치는 826원 이 수준이라 하면 37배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밀집해서 좀 들어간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 1분기 실적들부터 당기순이익이 131억 원이죠. 256억 원이죠. 327억 원이고 320억 원. 이거보다 좀 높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당기순이익이 1,000억 원대잖아요. 1,000억 원대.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영업이익을 1,000억 원대로 보고 있잖아요. 당기순이익을 보는 것대, 자, 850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000억 원대, 1,000억 원대라고 하면은 이 1주당 순이익 한 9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예측을 해볼 때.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31,000원 수준에서 900원 계산을 해보면은 34배 수준이 되는 거고, 자, 그렇게 해서 내년도 1,500원, 2,000원까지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31,000원일 때 주가가 15배 수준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재무제표를 봤을 때도 지금 이 구간들이 비싼 가격이냐 저렴한 가격이냐, 이전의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도 뚫지 말라는 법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철도 사업 부분들이 영업이익이 잘 난다. 그리고 방산 부분들도 기대감들이 있다 라는 것들을 감안했을 때 충분히 이전 주가까지도 가능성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목들을 안내 드릴 때 현대로템을 이런 부분들을 주목을 해서 안내를 드렸던 거다. 당시에도 이런 장기적인 부분들을 보면서 이제 이런 종목들은 떨어지더라도 언젠간 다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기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동반되는 기업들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것들을 명심을 하면은 안정성도 어느 정도 담보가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고 떨어지면은 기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현대로템 이번 주가에 이번 기회에 32,000원 돌파해주면서 시원하게 돌파하는 모습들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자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항상 영상 말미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이제 신은 아닙니다. 저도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 이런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지만 무조건 100% 전부 다 맞을 수는 없어요. 모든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 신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판단을 하실 때 참고만 해주시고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기 우리 무료방들 입장을 하시는 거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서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것들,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